오늘은 기쁜 날, 전화기가 살아나신 날.
<laughs> 전화기가 진짜 부활했는데 대박 사건. 그 썰을 오늘 좀 풀어드릴게요. <laughs> 날씨 너무 화창하다.
내 마음 같아. 여보, 기분이다. 뭐 보고 싶어. 전화기 부활절을 맞이해서 뭐 보고 싶어.
진짜 대박 사건인데요. 저희 남편 비싼 전화기가 살아 돌아왔는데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짜로. 인사드려 봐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제가 마음 같아서는 진짜 내가 짜잔.
주머니에다 이렇게 넣어줬어? 대박이다.
이게 벨벳 트레이에다가 전화기를 담아가지고 탁 본 거 있지. 전화기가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우리 허그님들한테 인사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난번에 저희가 영상을 올린 게 저희 남편 삼성 전화기가 일 년 조금 넘게 썼는데 이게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하다가 먹통이 됐잖아요. 삼성에 고치러 왔더니 수리비가 천 불이 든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액땜했다 하고 그냥 전화기를 포기한 상태에 너무 속상한 마음에 그 영상이 올라갔던 거였거든요. 근데 댓글에 정말 예상치 못한 반응들이 너무 많이 올라온 거예요. 삼성 직원 보시는 분 있으면 당장 응답하라. 이재용 회장님 보시고 계시면 당장 이거 해결해달라. 이거는 삼성에서 반드시 해결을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댓글들이 진짜 도배를 했어. 도배를. 도배를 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요. 여러분 진짜 허그님들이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게 이게 효능이 있었나 봐. 진짜 삼성 본사에서 이거를 들으셨는지 보셨는지 저희한테 연락이 왔어요. 대박이야 진짜. 대박 아니야? 너, 너무 깜짝 놀랐어. 저는 사실 미국에서 오래 살면서 미국의 customer service, 소비자 고객 서비스를 되게 다양하게 많이 경험을 해본 사람이잖아요. 흔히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한국 사람들이 성격이 급해서, 너무 급해서 미국 서비스를 못 견뎌 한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는 단순히 사람이 성격이 급해서 기다리지 못해서 컴플레인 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도를 넘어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시간을 헛되이 소비하는 거 너무 싫어요. 그런데 미국에서 고객 서비스를 경험을 하다 보면 소중한 시간이 너무 낭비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전화기도 그런 거에 많이 속했어. 저희가 가족이 다섯 명이거든요. 저희 부부, 아이들 세 명, 그리고 저희 엄마가 계시잖아요. 총 여섯 대야 전화기가. 한 이 년 정도 전에 A통신사에서 B통신사로 전화기 회사를 바꿨단 말이에요. 되게 간단한 일이었거든, 이거는. 그 옮겨지는 회사의 실수로 남편 전화기만 <laughs> 쏙 빼먹은 거야.
전화를 했지. 이거를 하나를 같이 옮겨달라. 같은 플랜으로 같이 옮겨달라 했더니 그렇게 하려면 다섯 개를 캔슬을 해서 여섯 개를 합쳐서 다시 또 해야 된대. 오케이. 어찌됐건 해야 되니까 캔슬하고 합쳐서 다시 옮겼어요. 근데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옮기는 과정에서 전화기를 다 뒤섞어 놓은 거야. 삼성만 쓰는 사람한테 아이폰이 가고 애들은 삼성 모르는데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세 번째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전화기 색깔이 또 막 엉망이 된 거야.
나 원래 흰색 좋아하거든. 내 맘처럼 하나 순백색에 난 요거를 오더를 했는데 시커먼 게 온 거야.
어. 막, 어, 까만 게 오고.
두 번씩이나 이고저걸 했는데 설마 또 실수하겠어? 이번엔 그냥 원하는 색깔 합시다 해가지고 했잖아.
어.
근데 아니라 다를까?
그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진짜 거짓말 안 붙이고 한 달 내내, 한 달 내내 그때 생각나, 여보. 진짜 나 열받아가지고 뚜껑 열려가지고 혈압이 진짜, 진짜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 꼭대기까지 혈압이 올라가는데 매일매일 한 달 내내 회사 출근하면 회사 출근하자마자 그 통신회사에 전화를 걸어요.
어. 나 봤어. 당신 이제 뚜껑 딱 열리는 거 봤어. 힘이 모락모락 나는 거.
걸어서 이렇게 내 핸드폰을 옆에다 놔둬. 그리고 막 일을 하는 거야. 거의 몇 시간 만에 전화를 받아. 우리 직원들도 다 알아. 왜냐면 내가 출근하면 맨날 이거 틀어놓으니까.
그래야지 몇 시간 뒤에 연결이 되는 거야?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연결이 되잖아? 그러면 이 모든 상황을 다시 설명을 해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몇 월 며칠 날 이런 일이 있었고 너네들이 이런 잘못을 해서 이렇게 캔슬이 돼서 다시 오더를 넣는데 또 잘못돼가지고 또 이렇게 돼가지고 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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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설명을 해야 되는 거야.
당신이 그때 이렇게 영어가 늘었구나.
그러면 내가 너네들 내가 저, 지금 여기 전화를 몇 번이나 했는데 기록 없냐? 그러면 기록을 이렇게 뒤져봐. 근데 일하는 애들이 다 다르니까 그 상황을 정말 충분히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 맨날 바뀌는 거야.
여보, 그 사람들 심지어는 미국에 없대.
어.
다 인도나 이런 데 있대.
뚜껑이 열리는 게 맨날 맨날 그렇게 전화해가지고 전화를 받잖아. 그러면 또 다시 설명하고 무슨 일이 일어났고 이거를 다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얘기만 들어도 진짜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다.
진짜 지끈지끈 아픈 상황인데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되냐? 어떤 날은 그냥 전화가 그냥 뚝 끊어져. 그럼 다시 전화해야 돼.
음,
그러면 오후 늦게 또 전화가 연결이 돼. 막 이런 상황들. 전화가 잘 연결이 됐어. 그럼 자기 소속이 아니래. 그럼 또 다른 데로 트랜스퍼를 해. 그럼 또 기다려. 그래서 받아서 또 설명해. <laughs> 여보, 나는 진짜 이 전화기 때문에, 이 전화기 회사 때문에 한 달 내내 그 고생, 그 센 고생을 한 걸 생각하면 정말요, 저, 저 진짜 그 통신회사에 전화하면서 그 직원들한테 소리 지른 적도 정말 많고, 혹독하게 customer service를 제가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정말 경험 수준이 어, 악몽 수준이에요.
악몽 수준.
죄송합니다. 진짜 개판이었어요, 개판.
자, 미국 서비스 정말 진짜 그래.
어, 진짜 개판이었어, 진짜.
이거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리얼 리얼 사실입니다.
어, 리얼 사실이에요, 이거는. 경험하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성질이 급해서 기다릴 줄 몰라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도를 넘어서는 그런 customer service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미국 서비스가 정말 의료 서비스만 엉망이 아니라 대부분의 서비스가 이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다 법대로 해요, 법대로.
어. 하루만 지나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규칙이 굉장히 엄하고, 나중에는 내가 너무 여-, 빡 돌아가지고 열이 받아서 더 이상 나는 이거를 해결할 수 없겠다 그 상태로 가니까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아니야, 그냥 내가 옛날 폰 쓸게. 내가 그냥 옛날 전화기 쓰면 돼. 그냥 이거 하지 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전화번호가 두 번이나 바뀐 거예요. 캔슬하고 다시 오더하고 이런 과정에서 어, 혼선이 있었던 거야.
혼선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다른 전화번호를 이슈를 해줬는데 또 캔슬하면서 또 다시 바꾸는 과정에 또 바뀐 거야. 그 두 번이나 전화번호가 그렇게 바뀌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좀 정리가 <laughs> 됐어요, 이분이.
나는 주로 내가 전화를 하기보다는 오는 전화만 받는 편이잖아.
어.
전화가 안 와. <laughs> 어느 순간 전화가 안 와.
전화가 안 와. 뭐 왜 전화가 안 되냐고 이런 분들도 많이 생기시고, 내 포인트는 그거야. 내가 이렇게 정말 노력하고 시간 들여서 뭐 컴플레인하고 액션 취하고 뭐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그 결과가 정말 너무 미미하다. 내가 들이는 공과 시간에 비해서 너무 미미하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포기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한 일 년이 지나서 전화기를 fold phone으로 바꾸게 된 거예요. 저희 옛날 영상에도 있거든요. 신나서 삼성폰 한다 하면서 이 전화기를 샀는데 이 전화기 마저 불과 일 년 조금 지나서 저는 여기에 정말 미련이 없었어. 나는.
그치, 그런 경험을 하고 나서 아예 기대치가 없는 거지.
어, 나는 미국 기대치가 없었어. 왜냐하면 내가 통신회사 바꾸는 그 과정에서 받았던 그 customer service와 거기서 받은 스트레스와 나의 시간 허비. 그런데 보상 하나 못 받고 그렇게 허무하게 끝나고 남편 폰만 그냥 드랍이 돼서 그냥 옛날 폰 쓰게 되고, 그 와중에 전화번호 두 번 바뀌어가지고 인간관계 다 딱 정리시켜주고 <laughs> 너무 속상하지만 내가 계속 우리 남편을 진정시키고 그냥 자기가 참아라 참아라 했던 이유는 내가 해봐서 아닌데 이거는 정말 시간 들이고 내 화를 들일 일이 전혀 아니다. 그냥 여기서 끝내라. <laughs> 어, 어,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 순종적이잖아. 법을 잘 따르고. 이게 착해서 그런 게 아니야. 많은 경험, 경험상에서 해봤자 쓰잘데기 없는 일이다. 포기하는 데서 나오는 그런 순함인 거야, 이게.
어. 어. 결국에는 내 시간과 나의 이 스트레스를 들일 필요가 없다라는 그냥 경험적, 더 이상 이거 가지고 싸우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런 마음이었어. 그래서 내가 남편을 진정시키고 그냥 여기서 끝내자. <laughs>
끝내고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에피소드나 그냥 찍었는데 의외로 여기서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반응해 주신지 몰랐거든.
어.
근데 여기서 막 그 댓글로 정말 이거 서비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새드래곤 뭐하냐, 삼성 망신이다, 막 이런 게 올라오니까 사실 그 댓글만으로도 저는 정말 감사했어요. 위, 위로가 되더라고.
맞아. 맞아요.
아, 그래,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이런 거를 정말 공감해 주는구나.
어. 맞아.
그랬는데 영상 올라간 지 하루 만에
저희가 그 이제 이메일을 제가 발견한 게 한 이틀 조금 지나고 나서 발견을 했어요. 근데 이분들은 하루 만에 저희한테 연락을 해주셨어요.
연락을 한 거야.
제가 그 전화를 빨리 못 받아서 그렇지 하루 만에 연락이 오셨어요.
대단한 거야, 그거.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그러니까 이게 너무 놀라운 일이, 사실 저희는 미국에 있잖아요. 미국에 있기 때문에 미국의 customer service의 규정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기한 상태고, 미국인데 삼성 본사에서 연락을 주셔서 한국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저희한테 정말 고스란히 여기서 체험할 수 있도록.
이건 특혜야, 특혜.
정말 특혜야.
절대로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특혜입니다, 진짜로.
어, 미국에서는 받을 수 없는 그런, 그런 customer service를 저희한테 제공을 해주신 거예요. 여보, 자기가 경험한 것 좀 말씀드려. 이거는 진짜 같이 따라갔던 저희 딸내미도 막 눈이 휘둥그레져가지고 이게, 이게 무슨 일인가.
어, 감동이야. 놀라가지고, 어? 혹시 오실 때 주차 티켓 어떻게 하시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주차 괜찮다고. 그냥 하면 된다고. 이거 어쩔 수 없어 감사해서 아니라고. 파킹을 같이 따라왔어. 자기가 자기 카드로 결제를 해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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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분이 매니저야.
카드를 결제를 해준 거야.
카드로 결제를 해준 거야.
와.
아, 물론 이제 영수증은 생기시더라고, 이제. <laughs> 업무상으로 발생한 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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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만 그 매니저가 직접 주차장까지 따라와서, 따라와가지고 카드 긁으로. 알고 있는 그 사람이 제일 높은 사람이었어. 시켜서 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음.
그 사람은 책임감이 있는 거야.
음.
나는 이런 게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해.
어떤 직책에 있어서 본인의 ownership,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차원이 틀려지는 것 같아.
감동은, 감동은 책임감에서 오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정말 감동이었어.
음.
다시금 리스펙 하게 되었습니다. 전화기를 거쳐서가 아니라 책임감 있게 뒷마무리 그 과정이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
음, 음, 음.
사실 이런 일들은 삼성뿐만이 아니라 애플도 마찬가지고, 사람들이 다 책임감 없이 일하잖아. 애플이고 어디고 가나 다 자기 시간만 지나가면 그만이다. 그런 식으로 일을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를 대하는 우리들이 복장 터지는 거고 화가 나는 거고. 그런데 책임감 있는 그런 서비스를 받아보니까 어, 감동이더라고. 그동안에 그 받았던 그 스트레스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다시금 삼성의 충성스러운 <laughs> 종으로 남기로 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혼자 왕따거든요. <laughs>
아니 진짜로 온 가족이 다 애플이잖아.
온 가족이 애플인데.
온 가족이 다 어? 애플 쓰는데 아빠만 이거 쓰니까 불편하다고 서로 막 자료 전송도 좀 힘들고.
맞아.
나는 솔직히 농담적으로 뭐 삼성의 충성스러운 종이라고 얘기하지만 그건 농담이고요. 세상에 제품에 충성스러운 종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삼성을 쓰는 이유는 제품이 좋아요. 그리고 편리하고, 그리고 저한테는 특히나 이게 이제 넓은 화면이 저한테는 딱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포기 못 하겠더라고요. 노트를 쓸 때는 펜 기능 때문에 제가 이거를 포기 못 했었고, 어, 만약에 그 당시에 이 애플에서 펜 기능이 있었으면 애플 썼을 것 같아. 저 종 아닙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폴더블 폰을 내가 보니까 이게 화면이 너무 큰 거야. 눈이 일단 시원하고 이게 오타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와, 난 이거 써야 되겠다. 충성스러운 종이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잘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걸 더 이상 못 쓰게 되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다시금 이렇게 자주 고장나고 이렇게 서비스가 엉망이면은 이건 못하겠다 했었는데 다시 한번 경험해보고 나니까 여전히 저는 <laughs> 폴더폰을 쓸 수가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죠.
여보, 근데 자기가 저, 경험한 이번에 customer service는 거예요.
특별한 거지, 특별한 거지.
네, 특별하게 제공해 주신 거고
근데 나는 일반화 시킬 생각은 없어. 그리고 이게 누구한테나 이렇게 적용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한국 사람은 그런 마인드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시간 보니까 이분이 자기 퇴근 시간 지난 시간이었어. 오후 여덟 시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리한테 컨택을 하려고 시도를 했었고, 그 메일 받자마자 바로 연락이 된 거잖아. 빨리 처리해 드리고 싶어서 연락을 주는 거라고 했잖아. 나는 그런 거야. 이건 미국 사람들은 그런 거 별로 없거든. 나는 그런 마인드를 좀 알려주고 싶은 거지. 이런 건 한국적인 거거든. 이런 게 감동을 주는 거거든. 난 솔직히 미국에서도 이런 거는 좀 배웠으면 좋겠어. 미국이 뭐 자원도 많고 선진국인 거는 내가 알겠어. 그런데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것들, 이런 마인드적인 것들은 한국이 훨씬 더 선진국인 것 같아. 서비스적인 것은.
서비스는. 음.
서비스적인 것은 정말 한국이 월등히 선진국입니다. 부럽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 근데 우리는 정말 그런 거 정말 아예 포기를 하고 살거든요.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그 대신에 날씨라든지 공원 넓은 거, 그쵸. 이런 것들로 그냥 상쇄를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한국적인 서비스를 맛을 보니까 어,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 어, 한국에는 저런 거, 저런 상황이면 무상 수리인데 그냥 고쳐주는데 왜 청구를 내래? 왜 돈을 청구해? 막 이런 댓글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아, 저희는 미국이라서.
맞아.
<laughs>
그거랑 똑같은 거야. 우리가 감기 걸려서 뭐 일주일 고생했습니다. 병원에도 못 가고. 그럼 이해를 못 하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어? 병원 가서 주사 내 맞으면 금방 낫는데 그걸 왜 고생해요? 여기는 그게 안 돼요. 맞아요. 여기는 한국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분도 속상한 마음을 그냥 이 전화기는 저희는 진짜 포기한 전화기였거든요.
하소연한 거지. 네. 맞아, 맞아.
이거는 진짜 이제 우리한테는 대박 사건인 거야.
다시 한번 내가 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니, 모자 벗고서. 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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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절.
큰절들이야, 큰절, 큰절.
두 번 하고 싶은데 두 번 드리면 이제 <laughs> 죽은 사람을 타는 거니까 제가 한 번으로.
이재용 회장님한테.
이제, 이재, 이재용, 제드래곤, 이재용 회장님.
<laughs>
비록 나이는 저보다 어리시지만 제가 동갑이야?
아니야, 동갑이야. 육십팔 년생.
진짜?
어.
재용아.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회장님이신데, 죄송합니다.
여보, 재용이가 뭐야, 지금.
네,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립니다. 아, 근데 여보, 재용이 친구의 친구야.
아, 진짜?
그래. 사대부고 나오셨죠? 사대부중, 사대부고. 알아.
어, 정말?
그래. 회사 다닐 때 내 직원의 동창인 거지. 그러니까 뭐 한 달이지, 한 달이.
어, 육십팔 년생.
육십팔 년생, 육십팔 년생.
어, 어.
잔나비띠. 재영아. 아, 죄송, 죄송합니다. 제드래곤.
전화기 돌아왔는데 나 뭐 안 사주냐?
뭐, 뭐 먹을래요? 오늘은 내가 쏜다.
아, 진짜?
어.
저거 하나 먹자.
그래, 내가 사고 올까?
어. 프레소에다가 레모네이드 하나. 예. 와, 오랜만에 프레소.
이게 이 불이야, 뭐.
너무 맛있겠죠?
마음껏 먹어. 배 터지게 먹어. 미국에 사는 거 별거 없어요. 미국은 그냥 날씨 좋고 공원 있고 프레츠. 요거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캘리포니아는 바닷가, 날씨. 여보, 그렇게 좋아? 그렇게 구십 도로 꺾을 정도로.
뭐, <clears throat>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손발로 뛰어나가지 못한 망정 뭐 인사는 드려야지.
어? <laughs> 아, 웃겨.
세상에서 제일 비싼 똥이 뭔지 알아?
몰라.
루이비통.
여보, 사과를 한 입 베어 먹으면 뭔지 알아? <laughs>
My butter melt. When I'm in her arms, there's no saving me. I'm burning up.